근데 우리가 지금 마주 앉아 있는 이 상황이 어, 저 태구민이 태영호가 북에서는 범죄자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여기서도 난리치고 해명하라 이런 말이 들어오는데 우리가 그거 해명할 수 있는 길은 없잖아요.
음. 예.
북에서는 넌 미성년자 강간을 했어, 국가 비밀을 팔아먹었어 하지만 우리가 해명할 수 있는 길이 없기 때문에 어, 제발 너 국회의원이 되려면 일반 사람이라면 우리가 못 갈 수 있어요.
예.
누구도 관심이 안, 없습니다.
예.
하지만 이 나라의 국회의원으로 나섰다면 정말 너희 정체성, 네가 어떤 범죄를 저질렀는지 아니면 그 의혹이 거짓말이면 정확히 해명을 하라라는 어, 그런 요구 때문에 우리가 나와 있는 거 아닙니까?
음. 예.
근데 북에서 그 미성년자 강간이라든가 이런 성폭행 이런 당한 여성들이 증언을 나옵니다. 예, 증언을 합니다.
아.
거기에 어, 하리현시 황해북도 사리현시의 심정심이라는 여자가 강간을 당한 여자예요.
예.
이분은 직접 공개를 하면서 실명과 얼굴을 공개하면서 어, 증언을 하게 됩니다. 이분이 원래 그 고난의 행군을 겪으면서 북에서는 경제적으로 많이 어려웠잖아요. 근데 지방의 그 사리원이니까 평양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불법 장사를 했습니다.
아.
근데 평양의 장사길로 왔다가 우연치 않게 태영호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태영호랑 이, 이말저말 하면서 난 장사하고 싶어서 평양에 왔다.
음. 예.
아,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는지 하면서 이, 이야기를 되는데 태영호가 그래서 검은 석심을 가지게 됩니다.
예.
이 여자에 대해서. 야, 난 말 한마디만 하게 되면 당장 여기로 네가 원하는 물품들이 다 도착할 수 있는 그런 힘 있는 사람이다.
아.
그래서 내가 얼마든지 너를 도와줄 수 있다. 가자 해서 호텔로 데려갑니다.
태영호가요?
예, 이 여자를. 근데 그 북은 여기에서는 뭐 호텔 가자, 모텔 가자 하게 되면 이 사람 또라이 아니야 이렇게 이상하게 생각하겠지만 북은 어, 호텔이나 모텔, 그러니까 여관 문화가 여기하고 다릅니다.
어. 음. 아, 그렇습니까? 어.
아무나 때없이 아무 여자나 데리고 가서 갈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예.
외국인이나 지, 지방에서 출장 오는 사람들, 사업성 역무 이런 국가적인 사회적인 역무 때문에 공적인 이유가 있어야만이 와서 여관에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어, 어. 음.
근데 어, 이 사람은 외교관이었기 때문에 호텔이나 거기서 비즈니스를 할 수가 있는 상황이 있었던 거죠.
아.
그래서 따라 들어갑니다. 호텔에. 들어가자마자 차, 우리 차 한 잔 마시자 하면서 차를 줘요. 그러니까 심정심이가 거기서 차를 마십니다. 생각 없이. 그 차를 마셨는데 그만 정신을 잃습니다. 그 다음에 자기가 몇 시간을 있었는지 모르고 그냥 깨어나서 보니까 눈 뜨니까 이 심정심은 호텔 침대에서 알몸뚱이 상태로 누워 있었고 태영호는 태영호 역시 알몸뚱이 상태에서 심정심을 내려봤다고 합니다. 이게 심정심의 증언입니다.
이거 어디서 나온 정보예요?
예, 북에서 거짓과 진실이라는 책을 나왔습니다.
아, 태영호에 대한 이야기 이거예요?
책이 나왔습니다. 예,
통일부에 있습니다, 그치?
아, 그러면 이게 동정 전과가 있는 사람이네요.
예, 통일부에 있습니다.
네.
근데 이거 이 여자는 미성년자가 아니었어요.
어.
예, 월, 그러니까 그런 여자를 강간했던 거죠. 근데 미성년자 강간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음.
북에서는 다른 범죄 행위보다 더 무서운 게 중한범이 바로 미성년자 강간범입니다.
이건 사형에 처해요.
아, 사형이에요?
예, 국가법. 원래 이천 몇 년도부터 사형법이 실행이 안 되기 때문에 당연히 무, 뭐, 무기징역 이렇게 가겠지만 그래도 법에는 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무, 미성년자 강간은.
음.
근데 이 사람이 제일 무서웠던 게 국가비밀 누설이라던가 국가자금 횡령보다 더 무서웠던 게 미성년자 강간이었던 거예요.
아.
그래서 들어가면 살아나가기 힘들 것 같아서 못 갔던 겁니다. 그 죄명 중에 제일 무서운 게 그거였어요. 근데 이 심정심은 미성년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미성년자 강간은 또 어떻게 됐냐면 어, 중학생이었습니다.
음. 그래요?
우리 중학생이 근데 이
이름은 밝히지 않았더라고요.
어.
사람은 미성년자잖아요. 그래서 이름을 못 밝혀요. 애가
음.
음, 그렇죠.
그냥 이름은 못 밝히고 그 사-, 내용만 쭉 밝힙니다.
예.
증언을 하는데요. 고등중학교 해가지고 북이, 어, 중학교란 게 고등중학교 같이 합쳐서 육 년이거든요.
예.
근데 열일곱 살까지입니다.
음.
열일곱 살에 고등학교를 졸업하게 됩니다.
음.
얘는 그 고등학교 졸업, 그러니까 졸업하기 전이었어요. 한 열여섯 살쯤 됐다고 하는데 얘가, 어, 대동강변을 거닐면서 산책을 하면서 가, 지나가다가 그 우연히 또 태영호를 만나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태영호하고 장시간 이 처녀와 함께 이야기를 하게 돼요. 뭐 자기 막내 아들보다도 한참 나이가 어린 처녀였어요. 막내 아들보다도.
중학교 이 학년?
예, 소녀죠.
손이 아니고 소녀, 소녀라고 말해야 되나?
열여섯 살이면
<laughs>
예.
소녀죠.
예.
예, 그랬는데 이 처녀한테 아, 넌 정말 곱게 생겼다. 넌 희망이 뭐냐?
어.
넌 어디 가고 싶냐? 난 힘 있는 사람이라서 내가 고등학교 졸업할 때 좋은 직장도 배치할 수 있고 나는 내가 원하는 대학도 보내줄 수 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유혹을 합니다.
아.
전 화장품도 내가 너 사줄 거야. 당장 가자 하면서 또다시 호텔로 데려갑니다. 호텔에 들어가서 그때와 똑같이 차를 먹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환각제를 썼다고 합니다. 이 처녀의 증언에 의하면 소녀죠. 그래서 환각제를 먹여서 또다시 정말 정말 못할 그런 강간을 범하게 됩니다.
야, 씨. 상습범인 거네요? 밖으로 드러난 것만 이런 것들이잖아요.
네, 근데 이게 이것뿐만 아니라 이건 국내에서 했던 거고
네, 그렇지.
어.
이 미성년자 강간은 영국으로 어, 귀국 어, 뭐야, 뭐죠? 밖, 어, 출국하기 전에 며칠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나갈 때.
그 다음에 며칠 후에 출국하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는 몰랐었는데 영국 대사관에 있을 때 자체도 이 사람은 이런 상습범이었어요.
아, 그.
음.
이 사람은.
아, 잠깐만요. 지금, 지금 태영호 두 아들이요.
네.
하나는 구십이 년생이고요.
네. 네.
하나는 구십칠 년생인데 그 재산이 두 아들한테 일억 사천만 원씩 있어요.
네.
네.
예금이.
네.
자기 아, 자기 아들들은 이렇게 잘 살게 하는 인간이지만,
음. 네.
야, 북한 쪽의 정보에 의하면 중학교 이 학년짜리 여학생도
음.
네.
그렇죠.
이게, 이게 굉장히 많은 짓을 했을 것 같은 그런 단적인 사례를 보여주신 거네요, 지금.
네.
자, 그럼 영국으로, 영국으로 가서 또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어, 영국 대사관에서 함께 일했던 이태균이라는 분의 증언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직접 증언을 합니다.
네. 네.
같이 일을 했기 때문에 영국 대사관에서 일을 했어요. 이분이 증언에 의하면 대사관에 있을 때 항상 대사관 밖으로만 떠돌고 대수록 안에 들어오질 않았답니다.
음.
밖에 나가서는 아 지금 면담이 길어지고 사람을 못 만났고 내일 다시 만나야 된다 이렇게 해서 밖으로만 뛰어들고 있었는데 그건 일 때문에 그랬던 게 아니라 이런 음탕한 짓을 하려고 목적이 있었다는 거죠.
아.
이, 이태균 씨의 말에 의하면. 근데 이 사람이 기본했던 게 어, 영국의 윈돔 호텔과 힐, 힐튼 호텔이 기본 주제 자주 갔던 주제 호텔이었다고 합니다.
예. 아, 아, 아.
근데 거기 가서 정말 자본주의 나라들에서도 그 범죄 시대는 그런 성역화물을 켜놓고 마약을 쏘면서 그 나라의 여성들 여러 명의 여성들과 이런 변태적인 성생활을 하는 이런 생활을 했던 게 나중에 수사에 의해서 어, 했다고 밝혀지게 됐다고 말, 증언을 합니다.
음. 아.
그래서 그러니까 아마 그 뭐 망명할 국가를 선택할 때 영국이나 미국에 가지 못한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러니까 영국이나 미국은 이게 그 이런 성문화, 그다음 아동 성 뭐 아동 이제 아동 뭐 강간 같은 경우에 성폭행 같은 경우 이런 건 형벌이 세다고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 그런 나라들은 가지 못하는 거죠.
음. 어, 그 썬데이 익스프레스가 보도한 게 있습니다.
음.
이 태영호에 대해서 어, 태영호의 망명에 대해서 북체제 비판 효과의 가치가 미국을 움직이게 했던 것 같다라고 썬데이 익스프레스가 보도를 합니다.
아.
예, 어, 망명, 그러니까 미국이 그렇게 발빠르게 움직였던 것은 태영호가 북 비판 선전 효과가 가장 크기 때문에 그랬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영국 공사 정도 되면은 고위급, 그러니까 황, 황장 다음으로 고위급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근데 그 고위급인 측면이 그 선전 효과로는 최고인 거죠.
남쪽에서 네,
북한 더군다나
네,
네,
태영호가 망명할 때는 북한의 핵개발 문제하고 미국과 아주 극렬하게 부딪힐 때였기
음,
네, 그렇죠.
때문에
그렇죠.
예,
아,
근데 태영호가 미국이나 다른 나라 유럽에 나가 난 거기 가겠다 한다면 뭐 대북 이런 체제 선전에 효과가 있을까요? 아닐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기본 최절정으로 효과를 올리려면 태영호는 이 남북 대결 상태에 있는 남쪽에 와가지고 북을 떠들어야만이 가장 큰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제 생각에는 태영호가 이 많은 돈을 가지고 하필 이 불안한 신변이 위험을 받는다고 해서 이름까지 거쳤는데 이 불안한 남쪽에 왜 왔을까? 오고 싶진 않았을 것 같아요.
음,
유럽이나 그런 데 가려고 했지만 이미 망명을 신청한 상태에서 미국은 태영호가 해외 어, 유럽에 있는 게 바라지 않는 거죠. 딱 남쪽에 있는 걸 바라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은 너 우리 조건을 들어줘야만이 널 우리가 도와줄 거야. 이렇게 된다면 태영호는 할 수가 없습니다.
음,
거기서 미국의 선을 놓치면 북송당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어쩔 수 없이 남쪽으로 왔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네. 그 그냥 근거 없는 말은 아니고요. 지금 또 요새 현장의 기자들이 이런 질문하면 북한이 공작을 잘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애들로 빠져나간다
음, 음,
네,
그러는데 그냥 나온 말은 아닐 것 같고요.
음,
근데 실제 말에 그렇죠.
어.
이게 그 태영호에 대한 이 그 미성년자 강간 문제에 대한 거, 이
어.
음, 음,
문제는 제기된 지 오래죠.
예.
그러면 사실 이게 사실이 아니라면 벌써 국정원이나 태영호 본인 자, 자신이 밝혔죠. 왜 이게 사실이 아닌가 하고.
아니라고 해, 강력하게 아니라고 해야 되는데.
예, 그렇죠.
그쵸.
어.
근데 아니라고 하는 게 아니고 모른다. 이건 공작이다. 이러는 겁니다.
그렇죠.
예.
공작이다. 어.
북쪽 공작이다.
이야, 근데 그 <laughs> 미성년자 성범죄 의혹은 대한민국에서도 엄청 중죄고요.
예, 그렇죠.
북한에서는 사형이라면
예.
네,
그런 사람이 대한민국 국회의원이 되고 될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 것에 대한 그 뭐랄까 우려와 개탄스러움이 막 그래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북쪽 사람들도 만약에 태영호가 국회의원이 되면 북쪽 사람들도 그렇게 말할 겁니다. 저기는 쓰레기들이네.
음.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렇지 않아도 김종인 그 지금 현재 미래통합당 선대위원장이 선대위원장 되기 전에 무슨 불협화음이 있었냐면은 태, 태영호, 태구민을 강남의 미래통합당 후보로 공천하는 게 국가 망신이라 그랬어요.
네,
예, 예.
네,
저게 무슨 말일까 생각했는데 만약에 그분이 현역 국회의원이 된다면 북한이나 이 진실을 아는 세계에서는 굉장히 부끄러운 일이네요, 보니까.
예.
그쵸.